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컴퓨터 프로그래머로 한글과 컴퓨터에서 아래 한글을 만들었었고요. 지금은 NC소프트에서 20년 넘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보실 이제 왼쪽에 그림이 있는데요. 저게 저희 6.25 전쟁의 그 정전 협정문 문서입니다. 타자기로 작성을 했는데 딱 세 대밖에 없는 세벌식 타자기로 작성한 거고요. 김일성 사인이 보일 겁니다. 아까 그 사인은 따로 한번 또 찾아보시기 바라고요. 이게 지금 여러분이 주로 사용하시는 자판, 키보드 자판, 이벌식 자판인데요. 모음과 자음으로만 딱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글자 수도 작고, 대신에 좀 한글의 창제 원리랑 다르죠. 한글의 창제 원리는 이제 초성, 중성, 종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까 보셨던 그 타자기는 이 초성, 중성, 종성으로 만들어져 있는 타자기인데 컴퓨터에 맞춰서 이제 이벌식으로 표준이 잡혔어요. 표준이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쓰실 때는 이벌식이라는 거를 인지하지 못하실 거예요. 근데 저같이 이제 세벌식을 쓴 사람들은 옵션을 찾아서 윈도우나 맥에서 다 세벌식 옵션을 찾아서 들어가서 설정을 해야 됩니다. 이제 휴대폰 같은 경우에는 방법이 없어요. 다 두벌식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안드로이드는 그나마 방법이 좀 있는데 애플 같이 iOS 쪽에서는 아예 두벌식 외에는 한글을 입력할 방법이 없습니다. 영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표준이 여러 개가 있어요. 지금 보시기에 4개가 있잖아요. 근데 한국에서 한글은 표준이라는 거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뭔가 좀 많이 불공평하죠. 근데 제가 기계식 키보드를 쓰게 됐는데 아이폰에서 블루투스를 연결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도저히 제가 세 벌씩을 두 벌씩을 바꿀 수도 없고 어쩔 수 없이 방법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에도 아까 나왔지만은 아두이노라는 걸 제가 떠올렸어요. 아, 요즘 정말 기기가 좋아졌는데 내가 명색이 아래 한글도 만들었는데 세벌식 하나 못 만들랴 그러면서 이제 이걸로 어떻게든 간에 세벌식을 입력을 하면 두벌식으로 변환해서 아이폰에 입력이 되는 시스템을 만들자라고 해서 이걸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바로 코로나에 걸렸어요. 그래서 집에서 격리되니까 얼마나 시간이 많이 남겠어요. 그래서 코딩을 했습니다. <laughs> 열심히. 근데 만들다 보니까 제가 처음에 잘못 잡아서 BLE라고 하는 방식의 키보드로 했는데 다 만들고 보니까 일반적인 다른 블루투스 키보드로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또 만들었어요. <laughs> 아두이노도 기기를 또 바꾸고, 예. 그래서 굉장히 자세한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시간이 짧으니 생략을 하고 <laughs> 넘어가겠습니다. 대신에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그 문제를 해결해서 드디어 만드는 데 성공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뭐 자세한 생각은 예, 근데 이제 요 KVL 아까 보셨던 그 전자장치를 이제 딸아이의 사탕 박스를 빌려서 거기다 집어넣고, 그다음에 배터리는 너무 전력 소비가 낮아서 보조 배터리 대신에 ipad에 꽂아가지고 ipad의 전원으로 동작하게 만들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잘 쓰다가 갑자기 업데이트 이후에 안 되는 거예요. 왜 안 되지? 봤더니 기역 기역을 누르면 원래 쌍기역이 들어가는 게 세벌식의 입력 방식인데 기역 기역이 따로따로 떨어져서 입력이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이게 알고 봤더니 애플이 마음대로 잠수함 패치를 한 거예요. 알려주지도 않고 자기 마음대로 고친 거죠. 근데 이제 제가 그래서 막 욕을 해가면서 어떻게 고치지 하면서 이렇게 고쳐놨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아, 이거 내가 해야 될 일인가? 라는 생각에 회의감이 들었습니다. 애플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만 그 나의 찾기라고 하는 사물이나 사람을 찾는 기능이 안 된다는 걸 뉴스에서 들으셨을 거예요. 막 뉴스에서 논란이 되니까 아, 내년 봄에 넣겠다라고 이제 애플이 얘기를 했죠. 좀 우리만 좀 뭔가 좀 차별하는 느낌도 있어요. 이번에 애플 맥북에서 아이폰 미러링이라는 기능이 들어갔는데 그 기능도 거기서 제가 세벌식으로 입력을 하면 맥북이 세벌식 입력이 되니까, 근데 아이폰에서 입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기능도 못 쓰고 헤드셋도 한글 입력이 아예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가 애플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많이 쓰이고 한국에도 30%의 사용자가 있는데 입력하는 방법이 딱 한 가지로 결정되고 심지어 한글조차도 잘 안 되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언어라는 건 계속 변하기 마련인데요. 보셨죠? 그 세종대왕 맥북 던진 사건 다 아시잖아요. 아마 왜 던졌을까 생각을 해보시면 이게 한글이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만들어져서 집어 던졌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세종대왕께서 이 세상에 다시 태어나면 어떻게 하실까요? 당연히 한글을 본인의 뜻대로 다시 입력하는 방법을 만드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